안녕하십니까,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 30분 공부하고 타로 봐줄 수 있는 30분 타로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로 카드는 78장의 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메이저 카드 22장, 마이너 카드 56장인데요. 메이저 카드 22장만 사용하시면 30분 공부하고 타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메이저 카드 22장은 0번 바보 카드가 21번 The World 카드, 하나의 세상, 즉 신이 되는 이야기로 서사를 만들어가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억지스럽더라도 스토리텔링이 가능하다면 해석하기 편하죠. 이 영상을 보고 관심이 생기신다면 좀 더 공부해보는 바로미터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0번 카드를 제외하고 7장씩 3가지 챕터로 이해합니다. 7, 3, 21이죠. 대단한 사람들을 만나는 1번, 자신이 대단하게 살아가는 2번, 고뇌하고 극복하여 신이 되는 3번으로 정리됩니다. 자, 일단 0번 바보 카드가 있습니다. 절벽을 걸어가면서 하늘을 보는 이 바보 카드는 하늘을 날아갈 수도 있고 땅으로 떨어져 죽을 수도 있겠네요. 무모하고 용기 있는 바보는 매력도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시작을 나타내는 마법사를 만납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한한 가능성을 지녔죠. 마법사를 동경한 바보는 일단 공부를 시작합니다. 2번 여사제는 검은 기둥과 흰 기둥 사이에서 결정을 내려주는 똑똑한 사람이죠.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공무원이 된 바보는 3번 풍요와 다산의 상징인 여황제를 만나 먹고 사는 문제에 집중하죠. 이 여황제는 쓰레기를 줘도 퇴비로 만들어 곡식을 키우는 사람입니다. 능력을 인정받은 바보는 고위공직자가 되어 제1권력자인 4번 카드 황제까지 만나게 됩니다. 법을 만드는 권력자죠. 꼰대기도 하고요. 세상 최고 권력자까지 만난 바보는 더 이상 배울 게 없어 보이지만 도덕적이며 정신적인 지도자인 5번 교황 카드를 만나 지식을 넘어선 지혜를 배우게 되죠. 쉼없이 달려온 바보는 이제 사랑과 위로가 필요해 보이네요. 6번 연인들 카드는 아담과 이브를 축복하는 천사 카드인데요. 연인을 만나 사랑까지 배웠으니 다 배운 것 같지만 하나 남았습니다. 7번 전차 카드는 승리, 돌파, 전쟁을 나타냅니다. 주인공이 만난 상대방이 승리했으니 주인공은 다 잃었네요. 그때 더 이상 바보가 아닌 주인공은 알게 됩니다. 이번 챕터로 넘어가 진정한 힘은 의지에 달렸다는 것을요. 마치 연약한 여자가 사자를 다스리듯이 말이죠. 8번 힘카드는 용기, 의지라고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정한 힘이죠. 주인공은 9번 은둔자 카드를 보듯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기로 합니다. 남의 어깨 너머로 맛보던 속세의 달콤함과는 조금 달라 보이네요.
어둠 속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정확히 걸어간다면 드디어 스스로 운명의 수레바퀴를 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기죠. 10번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입니다. 순리대로 일을 잘 흘러가게 하는 카드입니다. 11번 정의 카드를 보면 아시겠지만 기둥의 옳고 그름보다는 천칭으로 정확한 기준으로 시스템이 굴러가게 됩니다. 법, 즉 시스템이 우리를 보호한다면 일방적으로 손해보는 일은 없게 되죠. 12번 매달린 사람의 카드가 표정이 밝고 후광이 비치는 이유는 나의 희생은 보답받을 것이라는 걸 아는 것입니다. 자, 22장의 카드 중에 13번. 이제 13번인데 주인공은 죽습니다. 13번 죽음 카드는 죽어야 부활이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잘못된 것을 잘 죽이면 잘 살 수 있죠. 스토리상 주인공은 죽습니다. 그래야 신이 될 수 있거든요. 14번 절제 카드는 천사가 된 주인공입니다. 한 발은 감정을 뜻하는 물에 한 발은 현실을 뜻하는 땅에 딛고 가슴에 삼각형 문양처럼 중심을 잘 잡는 카드죠. 카드 이름은 절제지만 균형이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넘쳐보기도 하고 모자라 보기도 하며 중심을 잡아가는 주인공처럼요. 15번 악마 카드는 6번 연인들 카드와 닮아 있습니다. 집착이나 광기 역시 사랑, 사람의 기반을 둔 것일 수도 있겠네요. 목줄이 헐거운데도 도망치지 않은 두 연인을 보며 주인공은 탐욕과 집착에 대해 생각을 하죠. 16번 타워 카드는 탐욕, 집착 등을 벗어난 주인공입니다. 흔히 부서지는 바벨탑을 생각하는데 잘못 세운 탑은 무너뜨리고 새로 쌓아야 하겠죠. 고통과 변화를 의미합니다. 자, 이제 나를 가둬두었던 탑이 없으니 하늘이 보입니다. 주인공은 하늘, 17번 별, 18번 달, 19번 태양을 봅니다. 이상, 욕망, 현실이라고 차례차례 해석하시면 됩니다. 태양은 새 생명이나 잉태를 상징하기도 하죠. 현실적이지 않은 이상을 지나 욕심뿐이던 욕망을 넘어 현실로 실행되는 태양을 만난 주인공은 때가 됐음을 깨닫습니다. 20번 심판 카드는 천사가 나팔을 불고 죽은 자가 깨어납니다. 물론 시험을 통과한 죽은 자겠죠. 옳은 결정을 받은 주인공은 21번 The World, 하나의 세계가 됩니다. 보통 가장 좋은 카드라고 해석되지만 외로워 보이네요. 자, 그래요. 조금 억지스럽습니다. 억지스러워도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두면 해석하기 편해집니다. 바보로 시작하여 시작, 지식, 규칙, 지혜, 사랑, 승리, 의지, 정진, 운명, 정의, 희생, 죽음, 균형, 악마, 붕괴, 이상, 욕망, 현실, 심판, 세상, 세상의 완성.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네요. 이제 타로를 보는 법을 알려드리면 기준을 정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기준. 섞고 뽑는데 왜 뽑는가?
왜 섞는가에 대한 기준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카드를 어떤 방식으로 해석할까에 대한 기준도 정하고 시작합니다. 제가 시범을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요. 저는 실제로는 다른 리딩을 사용하지만 지금 시범에서는 역방향 카드, 정방향 카드에 대한 기준은 역방향은 정방향에 무조건 반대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이 중요합니다. 왜 뽑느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해야 정확한 리딩이 가능합니다. 저는 잘 살까요? 라는 질문보다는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요? 라는 질문이 훨씬 좋죠. 질문이 애매하면 답도 애매합니다. 대입시키기 어려워지거든요. 자, 화자도 정확해야 합니다. 내 입장인지 상대방의 입장인지 이런 것이죠. 자, 세 가지를 볼 겁니다. 1번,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할까? 2번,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꼬실 수 있을까? 3번, 저 사람 말고 다른 인연이 있을까? 이렇게 세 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로 카드는 셔플이라고 하죠. 한번 섞는다는 얘기입니다. 정방향과 역방향이 다 중요하니까 이렇게 앞, 뒤로 저는 섞도록 하겠습니다. 셔플을 하면서 말씀드리면 하나의 이제 셔플을 하고 나서 하나의 운을 보는 겁니다. 이게 금전이든 사업이든 취업이든 진로든 뭐 친구든 적성이든 이렇게 하나의 셔플로 하나의 운을 보는데, 보통 이제 배열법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배열로 나의 현재 상태, 과거 상태, 지금의 어떤 문제점, 그리고 나의 마음, 상대방의 마음 이렇게 복합적으로 보는 셔플이 있는데, 지금은 22장의 카드로 간단하게 전 보듯이 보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섞고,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저 사람이 나를 중요할 수 있을까? 두 장 뽑습니다. 자, 두 장의 카드를 뽑았는데 1번 뒤집어진 The Sun 카드와 2번 절제, 똑바로 되어 있는 정방향의 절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The Sun 카드는 나에 대한 마음이 있다, 좋아한다 라는 카드였지만 역방향은 반대로 해석한다 그랬죠. 나에 대해 관심이 없습니다. 나에 대해 관심이 없고, 그리고 절제 카드, 절제하고 있다. 자신의 마음을 절제하고 있다. 나를 싫어하는데 <laughs> 티를 내지 않고 있다. 제가 착각을 했네요. 누구지? <laughs> 아무튼 그래서 나에 대한 관심이 없고 마음을 절제하고 있다. 이건 현실과 어떠한 이상의 문제에서 절제를 하고 있다. 나와 어떠한 일적으로 보는 사람인데 나를 안 좋아하지만 티를 내지 않고 있다. 나를 안 좋아하는 걸 티를 안 내기 때문에 내가 착각을 할 수 있었다라고 보여지는 카드네요. 슬프네요. 자, 두 번째 질문. 이 카드는 다시 쓰지 않습니다. 한번 셔플해서 썼던 카드는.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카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꼬실 수 있을까? 나를 좋아하지 않는데 한번 꼬셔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장을 뽑아보면, 어머, 떨어졌다. 자, 떨어진 카드도 해석을 합니다. 뒤집어진 마법사 카드, 그리고 타워 카드, 못 꼬신다. <laughs> 자, 뒤집어진 마법사 카드는 나는 그 정도의 능력이 없다죠. 왜냐면 똑바로 됐으면 능력이 있다지만 능력이 없다. 시작할 수 있다지만 시작할 수 없다. 왜? 나는 무너지고 있어서. 무너지고 있어서 마음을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있나? 하여튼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을 꼬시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다. 아, 방법이 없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시범으로 봐드리는 거긴 하지만 좀 슬퍼지기 시작합니다. 자, 다른 인연이 있을까? 이것까지 없으면 저는 정말 이번 인생은 망한 건데, 타로는 다행히도 되게 먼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약 한 달에서 3개월 정도 짧은 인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달 후에 다시 보면 되겠네요. 자, 다른 인연이 있을까? 자, 처음 카드는 자, 힘 카드, 의지라고 말씀드린 카드인데, 내가 의지만 있다면 다른 사람을 꼬실 수 있으나 지금은 뒤집어진 달 카드, 욕망도 없다. 네, 욕망도 없다네요. 달 카드가 뒤집어졌다라는 거는 욕망이 없다. 의지가 있어야 되지만 욕망이 없다. 약간 제가 지금 초식남 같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네요. 저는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도 않고요. 저는 그 사람을 꼬실 능력도 없고요. 제가 욕망이 없어서 다른 사람을 만나지도 않는다라고 나왔습니다. 매우 슬픈 카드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로 본다라고 보시고요. 저는 타로 카드를 볼 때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뒤집어진 태양 카드는 관심이 없다라고 표현하지만 뒤집는다면 만날 수 있겠죠. 뒤집어진 마법사 카드도 못 꼬신다지만 뒤집으면 꼬실 수 있는 거고요. 내가 욕심이 없는 건, 아니, 꼬실 수 없는 건 욕심이 없기 때문이다. 욕망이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내 욕망이 다시 살아나는 날 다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희망을 가지고 이번 리딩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로, 타로는 재미로 본다. 타로는 혹은 참고하려고 본다. 이렇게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타로를 보는 마음가짐 같은 경우는 제가 같이 올린 0번 영상, 타로를 보려면 꼭 봐야 하는 타로닷의 0번 영상을 꼭 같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타로마스터 닷의 10분 타로 강좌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